자, 파우더룸 파우스하기. 자, 고객님의 공간에 방문해서 죽은 공간에 파우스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쨌든 저희 또 저희 첫 번째 고객인 만큼 제가 특별히 황금 재단 해드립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게 이렇게 결과물로 나올 수 있다는 약간 기대감이 좀 저도 굉장히 드네요. 그래서 어 근데 대부분 이런 데는 한 삼 주 걸리지 않나요? 한 이, 삼 주?
모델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한 일 정도? 일 정도면은.
뭐야? 어, 뭐 아무것도 또 안 알려주고 왔어. 어, 그냥 그냥 온 것 같은데? 뭐야? 음, 음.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어 저희 팀장님 계시네. 아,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파우스의 남자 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뭐 마이크는 주셨는데 뭐, 뭐 오늘도 설명한 게 없어서 딱히 뭐 오늘 뭘 해야 되는지 지금 전달받은 거 없어서. 음, 아, 오늘은 저희에게 첫 미션을 제대로 주셨습니다. 아우, 어, 그래도 저번보다 굉장히 좀 많은 준비가 되셨네요. 저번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이 즉흥적으로 말씀해 주시네. 일단 제가 이거 읽으면 되는 거죠. 그래도 오늘은 정해주신 거잖아요, 뭔가를. 예, 좋아요. 자, 파우더룸 파우스하기. 자, 고객님의 공간에 방문해서 죽은 공간에 파우스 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인에 살고 있는 서른한 살 김땡땡입니다. 저는 내년 삼월
저는 내년 삼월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인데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며 신혼집을 하나하나 채워가는 요즘 문득 제 아내가 될 사람에게 작은 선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매일을 아름답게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공간, 바로 파우더룸을 마련해주고 싶었던 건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파우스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고 이벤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가구를 넘어 우리의 공간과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의 제이의 인생이 새롭게 시작될 신혼집에 꼭 파우스로 채우고 싶습니다. 그 공간에서 함께 웃고 함께 성장하며 평생의 추억을 쌓고 싶
하며 평생의 추억을 쌓고 싶습니다. 와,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파우스에서 내년 삼월에 결혼하시는 신혼부부 분들을 위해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 고객님 안 계실 때 약간 우렁각시처럼 오늘 파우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죠? 네, 그냥 이런 미션인 것 같은데 제가 그냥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바로 가보시죠. 일단 공간을 봐야 될 것 같으니까. 네, 난 결혼 언제 하지?
어, 여기가 신혼집이구나. 오, 혹시 파우더 룸이 어디죠? 파우더 룸 아까 안방이라고 말했으니까 이쪽이겠죠? 네. 아, 이쪽이네. 이쪽이 파우더 룸이 맞나요? 어, 우선 지금도 인테리어는 굉장히 이쁩니다. 좀 깔끔하고 특히 가구들도 이쁜데, 자, 문제는 우리 파우스에서 추구하는 어, 이 죽은 공간, 우리는 죽은 공간을 살리는 게 저희 파우스의 굉장히 큰 목표이고 어쨌든 저희의 비전인데, 지금 이곳이 어쩔 수 없이 죽은 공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맞춤 가구, 제작 가구가 아닌 이상 뭐 요거를 사야 되고 어, 구매해서 그냥 배치를 해야 되는데 요걸 배치해버린다. 그럼 여기가 이제 죽는 거야. 근데 저희 파우스와 함께라면 여기를 실측하고 이 공간을 좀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이 공간이 백 퍼센트다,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뭐 바로 해볼까요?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laughs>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대답을 안 해서.
치수를 한번 재보시고
아, 네. 한번 해보시죠. 실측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자, 그럼 이제 좀 치수를 좀 잴 건데, 재기 전에 이거 좀 빼야겠죠? 네. 어, 팀장님 이거 같이 좀 들까요?
아, 그게 고객님들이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걸 보여드려야 돼서
네.
혼자
<laughs>
아니, 못 드시면 도와드리고요. 쫄?
아니, 들 수는 있는데 이런 거를 좀 사전에 들어보겠습니다. 전달도 안 주고 하다가 엎으면 어떡하려고. 제가 빼면 되죠?
도와드릴까요, 최대 누나?
<laughs> 열심히 뺄 수 있습니다. 자.
어, 지금 근데 귀여웠다. 한번 넣었다 다시 뺄까요? <laughs>
<laughs> 아유.
어, 안 해주시는 거예요?
파우스는 저에게 아주 딱 맞는 최고의 브랜드입니다. 네? 액션. 높이가 그러면 여기는 어쨌든 저희 또 저희 첫 번째 고객인 만큼 제가 특별히 황금 재단을 해드립니다. 음, 십, 사십. 어, 팀장님 그냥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보내드리면 되는 걸까요?
아, 네네. 어차피 저희 상담 직원분이랑 계속 협의하시면서 마지막 진행 과정까지 같이 얘기를 하면 되거든요.
네. 아,
마지막까지 들어가는 부속품들 저희가 다 확인해가지고 알려드리거든요. 확인해가지고 보내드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치수랑 디자인만 정확하게 정하셔가지고 말씀해주시면은 저희랑 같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막 그림을 잘 그릴 필요는 없겠네요.
아, 그럼요.
아.
지금 보니까 그렇게 잘 그리시지 않아서.
자, 어찌됐든 오늘 어, 우리 파우스의 많은 도움으로 정말 많이 도움 주셨죠. 예, 측정도 잘했고 아주 연출도 딱 머릿속에 잘 떠올랐어요. 저희가 이제 파우스 홈페이지에 들어갈 겁니다. 파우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오른쪽 아래 카카오톡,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모티콘이 있는데 이 카카오톡을 눌러주시면 파우스 카카오 친구 채널이 떠요. 그래서 채널 추가를 하고, 근데 이제 들어오자마자 역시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네, 이렇게 완성이 된다라는 이런 설명이 있어요. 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게 이렇게 결과물로 나올 수 있다는 약간 기대감이 좀 저도 굉장히 드네요. 좀 상담원이랑 이런 디테일한 얘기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상담원 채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저는 지금 여기 그림을 보시면 어 여기 센치랑 뭐 미터랑 그다음에 어떻게 들어갈지 그림으로 일단 다 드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구조물을 저희 파우스 요 브라켓을 세 개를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세 개를 세울 건데 제가 요 세 개를 좀 따로따로 따로 찍어서 문의를 드려보겠습니다. 문의하는 게 되게 사-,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확실히 카카오톡을 통해서 세 번째가 오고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 답장 왔어요. 답장 왔어요. 네. 오, 되게 필요한 부분들을 확실히 디테일하게 여쭤봐 주시네요. 네, 제가 어, 공간 사진을 좀 보내니까 어, 여기서도 약간 좀 배치에 대해서 좀 피드백이나 추천도 좀 해주시네요. 오, 대박. 오, 쓰리디로 지금 보내주셨어요. 오, 쓰리디로 지금 제가, 저희, 제가 지금 직접 그리고 재단했던 게 라고 지금 여기서 보내주셨어요. 파우스에서. 어, 제가 설명을 잘한 것도 있겠지만 되게 빨리 도착을 하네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서 추천을 해주시는 게 똑같은 디자인으로 갈지 아니면 이렇게 우드로 갈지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또 요걸 보니까 처음에는 다 통일을 시킬까 하다가 쓰리디로 사진을 보니까 느낌이 확 다르네. 더 디테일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파우스에서 추천해주신 이 나무 신청하겠습니다. 기대가 되고, 제가 지금 마음에 드니까 바로 오케이가 되면 바로 제작이 되는 건가요?
네네네.
아, 소요 기간이 어느 정도 될까요?
모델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 칠 일 정도면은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근데 대부분 이런 데는 한 삼 주 걸리지 않나요? 한 이, 삼 주?
고객들이 제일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게 다른 업체들이랑 다 협의를, 어, 예, 아무래도 계속 거래하던 그런 업체들이 있으니까.
그쵸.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저희 건 좀 빨리 해주시죠. 땡겨서 한 삼 일 드리면 되나요? 죄송합니다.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 아비백. 좀 자화가 되나요 이제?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유, 퇴근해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식사 안 하셔도 돼요?
아, 괜찮습니다. 네. 제가 결제하게 할 거잖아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피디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그냥 퇴근하면 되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 진짜.
아니, 채원님, 채원님, 아니 저거 뺀 거는 청소 정리하고 가야죠.
네. 네네.
정리는 도와드릴게요. 채원님, 피디님이 도와주실 거죠? 아니 진짜로, 아니 정리하고 가야 돼.